여러분 안녕하세요. 캐서린의 아아영어 교실입니다. 지난 시간에 발음 연습했었는데요. 두 번째로 복습하는 의미에서 영어 발음 규칙을 찾아서 읽는 연습을 해봅니다. 오늘은 모음 한 개, 자음 한 개가 있는 소리를 연습해 봅니다. 먼저 모음과 뒤에 B가 오는 경우 연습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자음 플러스 모음 소리 연습 많이 하셨습니까? 오늘은 순서를 바꿔서 연습하는 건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앞에부터 발음을 하면 되는 거죠. 에 하고 그 다음에 b 해주면 되겠습니다. Ab, eb, ib, ab, up. 영어는 이렇게 나란히 놓이는데 우리말은 종성을 쓸 수가 있죠. 따라서 이 형태를 ab, eb, ib, up, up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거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Ab, eb, ib, up, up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크 소리죠. Ek, ek, ik, ok, ok. 네, ek, ek, ik, ok, ok. 크 소리는 K도 있었죠. 따라서 단어를 외울 때는 C가 올지 K가 올지는 그때그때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이번엔 드죠. 드는 add, ed, id, odd, odd. 어렵지 않네요, 여러분. F는 F였죠. F. 따라서 F, F, if, off, off 이렇게 입술을 열고 발음하는 거 우리 배웠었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단어가 만들어졌습니다. If라고 하면 발음은 같지만 뜻은 만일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Off지만 단어로 발음할 때는 of 이렇게 약하게 발음이 됩니다. Of, of. F가 V 발음이 됩니다. 따라서 of, 뭐뭐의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G 소리입니다. 이번에는 G, G, egg, egg, ig, ag, ug. 한 번 더 해볼까요? Egg, egg, ig, ag, ug.
H는 흐 소리지만 앞에 모음이 오게 되면 약하게 발음이 돼서 그대로 에, 에, 이, 아, 어로 읽게 되고요. 여기에서도 오 소리 오에이치가 O, 감탄사로 O 할 때 이 표현을 쓰겠습니다. 이때는 아 하지 않고 O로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J는 Z였죠. Z. 따라서 as, as, is, as, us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되는 단어는 많지 않지만 발음을 할 수 있는 거죠. As, as, is, as, us. 자, 읽을 수 있습니다. K는 크가 되겠습니다. ek, ek, ik, ak, ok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죠. 여기에서도 O, O, K가 따로따로 O, K, 이렇게 써서 OK 또는 점을 생략하고 OK라고 스펠링을 읽게 되면 좋아 라고 하는 승낙의 표현으로 쓸 수가 있겠죠. L은 리을이었죠. 우리 한글의 리을과는 다른 어 발음이었죠. L, L, Il, R, R. L이 뒤에 있기 때문에 입술이 옆으로 길게 늘려진 상태에서 끝이 나야 됩니다. L, L, Il, R, L. 여러 번 연습해야 되는 발음입니다. M은 미음이었죠. 어렵지 않습니다. M, M, im, am, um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에이엠은 뜻이 있죠. 뭐뭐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겠습니다. M 발음도 같습니다. M. N은 음 소리죠. 따라서 N, N, in, an, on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많은 단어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발음기호가 N이지만 발음법이 다르게 뒤에 더 이상 오지 않아 라고 할 때는 on 이라고 읽고요. 하나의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in, 자, 같은 발음이지만 뭐뭐 안에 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on으로 읽었지만 on으로 읽으면서 어디 어디 위에, 또 때로는 어떤 분들은 on이라고 읽는데요. on, on으로 정확하게 읽어주면 좋겠습니다. 뭐뭐 위에 라고 하는 의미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뒤에 어떤 다른 자음이 온다 라고 할 때는 n, n, in, an, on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P 소리는 P 소리죠. 따라서 F, F, if, up, up 하면 되겠죠. 물론 종성으로 이렇게 F, F, if, up, up 이렇게 읽어도 되겠죠. 옆으로 되나 밑으로 되나 소리법은 같은 거죠.
영어는 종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나열되기 때문에 어, 우리와 쓰는 형태가 약간 다를 뿐인 거죠. quo 소리는 aqua, equal, equal, aqua, aqua라고 읽으면 되겠죠. R은, 자, 이 R이 문제입니다. R, R. 자, 아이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R. 자, 우리가 계란, 알 똑같죠. 그래서 자, 엄마가 알을 갖고 있으면 깨질까봐 겁을 내네. 그래서 R 모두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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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렇게 같은 소리를 내네요. 이렇게 설명해주면 아이들이 쉽게 이해를 합니다. 자, 알을 갖고 있, 품고 있으니까 깨질까봐 네, 걱정을 하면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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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모두 같은 소리가 나겠습니다. R, R. 단어에 각각의 다른 모양으로 나타날 때 소리는 같지만 스펠링은 다르게 쓰겠죠. 그럴 때는 그때그때 스펠링은 외우되 발음은 R 소리 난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런데 에이알과 오알, 유알은 하나 소리가 더 난다는 것, R 또는 or 또는 or 이렇게도 읽힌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도 단어가 하나 의미가 들어있는데요. Or, 자, or 소리를 or 이렇게 읽게 되면 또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매우 중요한 발음이니까요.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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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모두 같은 소리라는 걸 기억하면 좋겠죠? 재미있는 발음입니다. S, S는 S 발음입니다. 따라서 S, S, is, us, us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뒤에 더 이상 오지 않아요 라고 할 때는 다르게 발음을 합니다. 자, 이 소리가 뭐뭐처럼 이라고 할 때는 as 이렇게 떨리는 소리가 납니다. As. 이때는 그대로 is로 똑같이 발음을 하면서 뭐뭐이다 입니다. Is. 아, 잘못됐죠? Is가 아닌 is가 되겠죠. Is. Is 똑같이 z 발음입니다. 그리고 us도 이때는 us, us 발음이 같은 형태로 우리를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많은 의미가 부여된 발음이 있네요. 보겠습니다. S, S, is, us, us. 단어로 쓸 때 as, is, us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T 발음은 t였죠. 따라서 at, at, it, at, at. 그렇죠. 두 개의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At, 어디 어디에, it, 그것, 그것은 또는 그것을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V, ev. 자, 소리를 기울였는데요. 우리 발음에는 없는 거죠. 윗니를 아래 입술 위에 대고 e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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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 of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크스죠. 크스. 따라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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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x, ox. 자, 크가 밑으로 와서 ox. 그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의미가 있는 단어들이 생겼습니다. X, X. 자, 도끼가 되겠고요. Ox, ox. 자, 황소가 되겠습니다. 황소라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발음은 같습니다. ox라고 읽고 황소, x라고 읽고 도끼가 되겠습니다. Z 발음은 z 떨려주는 소리죠. As, as, is, as, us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발음은 쉽죠? 이렇게 모음과 자음, 자음과 모음은 모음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도 그 알파벳의 음가만 알면 우리는 정확하게 읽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꾸 연습하다 보면 금방 익힐 수 있게 됩니다. 오늘도 연습 많이 하시고요. 다음부터는 다른 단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